김규현, 네, 참고인.
해병대 복무하면서 정의로운 해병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검사로서도 검찰 조직이 정말 정의로운 조직이라는 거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했었습니다. 진짜 참담합니다. 1년 동안 특검도 안 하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. 특검 했으면 작년에 다 끝났을 일입니다. 제발 이제 특검으로 마무리를 좀 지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사건 관계자들이, 외압 관계자들이 자기는 안 했다고 다 얘기를 하고 사건을 덮고 정의와 진실을 추구해야 될 군인이, 공무원인 군인이 거짓말을 하고 7070 누군지도 말을 못하고 그러는 모습을 보면서 이 군 기강 완전히 다 무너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심지어 7070 그게 지금 대통령이 아니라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습니까? 누가 그 내용을 밝히라고 합니까? 누가 전화했는지만 밝히라는 겁니다. 근데 그것도 얘기를 못합니다. 누가 전화한 겁니까 대체? 오늘 공수처장님께도 좀 당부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진실 규명을 위해서는 군사재판에서 공수처 수사 자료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. 그게 공개될까 봐 혹시 수사에 방해를 받는다고 판단을 하시면 그러면 재판부하고 변호인단이 공수처에 가갖고 그럼 열람이라도 좀 하게 해주십시오. 그렇게 하면은 간접적으로라도 저희가 그 수사 자료를 보고 진실을 발견하고 이 항명 사건의 진실을 재판부가 제대로 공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